출정할 시간이다. 도망칠 수 없다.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무념 단절. 무엇이든 분부해줘. 지령을 내려주세요.
급여 사령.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좀 심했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덱은 네, 클레 디오나 치치 덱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티바트 내에서 이제 귀염을 담당하고 있는 네, 그런 친구들이죠. 자, 이 덱 같은 경우에는 클레 메인 딜로 가는 네, 그런 덱이고요. 과연 이 덱이 영광의 아레나에서 몇 승까지 갈 수 있을지. 이번에는 라이덴 아야카 피슬 덱이네요. 번개를 좀 활용하는 네, 그런 덱인 것 같습니다. 일단 상대가 선턴을 잡는데 멀리건은 상대가 아무래도 좀 라이덴 덱이다 보니까 초반에 좀 상대를 강력하게 좀 압박할 수 있는 그런 카드를 좀 찾아보고 싶은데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렇죠. 펑펑 선물 같은 게 들어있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치치부터 나가겠습니다. 치치부터 나가고요. 아, 번개랑 불을, 아, 번개랑 불이래. 아이고, 내가 말을 잘못해가지고 번개가 진짜 나와버렸네. 얼음이랑 불을 뽑았어야 했는데, 아, 이거 제 말실수 때문에 주사위가 좀 꼬여버렸네요. 오, 처음부터 비기 사용하면서 들어오보는 상대방.
도망칠 수 없다.
아, 저도 일단은 자, 한병의 기차 깔아주고요.
끝없는
자, 치치한테 일단 데미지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는 자, 클레로 바꾼 다음에 최대한 라이덴한테 데미지를 몰아서 넣어줘야 돼요. 자, 일단 펑펑 선물 먼저 사용을 해주고요. 자, 이러면 라이덴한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다음 턴 라이덴이 이제 클레한테 데미지를 주는 게 확실하니까
나한테 맡기라고.
이렇게 한 번 조금 살려주겠습니다. 한번 약간 빼주면서 약간 디오나가 조금 탱킹을 좀 할 수 있게. 왜냐면 디오나는 자체에 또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자, 얼음 불 또 적절하게 네, 주사위 잡아주고요.
자, 이나즈마 공명까지 사용하면서 이거는 라이덴이 무조건 네, 원소 폭발을 쓰겠다 이런 의도고요.
무념 단전.
이러면 디오나한테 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일단 꽁꽁젤리 써주고요.
잡았다냐?
자, 보호막을 받은 상황에서
짜잔! 클레 등장.
아니 이렇게 빠르게 원소 게이지를 채워버려서 클레한테 데미지를 몰아넣는 이 상황 좀 아픈데요. 이거 아프긴 한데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자, 이거 펑펑 두 번 쓰면서 상대 아야카한테 데미지 몰아넣을 수 있고요. 일단은 속성이 껴있기 때문에 데미지 계속 넣을 수 있게 됩니다. 한 번 더 펑펑. 이러면은 이게 클랜의 데미지 다 들어가면 이게 진짜 아프거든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저도 한번 예, 바나미기가 써주면서 원소 주사위 두 개를 받은 다음에 무빙을 좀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2데미지고 이게 1데미지인데 초전도 반응 일어나면 총 4데미지거든요. 그래서 디오나가 좀 예, 최대한 다 맞아주는 게 낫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클레한테 몰아줄 수 있는 거 다 몰아주고요. 아우 아프네요 진짜. 하지만 저도 네, 치치가 깔아놓은 한 병의 귀차가 데미지 많이 넣어줘서 클레가 안전하게 원소 폭발만 쓸 수 있다면은 이 게임 역전할 수 있습니다.
단지
그렇죠? 디오나를 잡고 가는 상대방.
안 떠져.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각 있죠? 딱 그 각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묘사부를 깔아줄 거고요. 일단은 연코파이 먹어주면서 하나 받아주고, 자, 얼음 공명 받아준 다음에 음식 하나씩 남거든요. 버려주면은 피스를 깔끔하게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자, 피스 잡았죠?
난 다시 강림할 것이다.
자, 이렇게 하면서 또 이제 노름꾼의 귀걸이로 주사위까지 약간 리필을 받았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직 클레가 지금 넣을 수 있는 데미지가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데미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본의를 갈아줄게요. 자, 데미지 한번 주고, 자, 이러면 상대가 아야카를 활용하기가 좀 애매해져요. 왜냐면 아야카가 여기서 평타를 치는 순간, 이렇게 치는 순간 쾅쾅 불고 터지죠. 터져버리게 되면은 저는 이렇게 펑펑 쓸 수 있게 되고, 그러면 아야카가 잡히면서 또 노름꾼의 귀걸이로 원소주사위 두 개를 리필 받았죠. 근데 상대는 더 이상 주사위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한 번 더 펑펑을 쓰게 된다면은 클레 이렇게 각 나오면서 자, GG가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GG. 이번에는 자, 타르탈리아 치치 종려 덱이네요. 아, 이게 뒤나르자드를 들고 가고 싶긴 한데 동료 카드가 안 뽑힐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게 조금 무서워가지고 네, 집어넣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치치 먼저 나가주고, 아, 원소 주사위는 불과 얼음 위주로. 아, 괜찮아요. 페이몬이 있으니까 이것까지는 커버가 됩니다.
가라.
자, 한 병의 귀차 깔아주고요. 상대 마메으랑 캐서린 쓰면서 폐보충을 야무지게 또 해줬어요.
너는 클레가 해줄게.
일단은 클레를 바꿔주고요. 일단은 빠르게 치치의 그 원소 폭발 게이지를 채우는 상대방입니다. 자, 파운포 써주고요. 이대로 턴 종료하는 상대방. 네, 선턴을 잡은 상태로 그대로 우위를 유지하겠다는 상대방의 판단. 자, 저는 그럼 바날이나 깔아주면서 마나 하나 아껴주는 플레이, 네, 보여주겠습니다. 아이고, 특성을 안 썼네? 이거 좀 실수인데? <laughs> 아, 다시 또 주사위 받아보겠습니다. 딱 주사위가 9개인데, 아, 이러면은 얼어버리겠는데?
기세!
클레가 얼어버렸어요. 아, 이러면은 제가 뭐 이번 턴에서 뭐 클레로 할 수 있는 건 딱히 없고요. 어허, 디오나로 가야겠네요, 이러면.
역시 나서야겠네.
아, 바나나 또 깔아주면서, 어허, 이거 상대가 여기서 이제 또다시 스킬 사용하면서 나한테 턴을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바나나로 이제 또 마나 남길 생각이죠. 지금 제 클레가 좀 피가 좀 많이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살짝 클레 활용하기가 좀 많이 힘든 상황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디오나의 보호막을 클레한테 좀 옮겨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원꽃파이까지 써주는데, 이러면은 제가 굳이 무리해서 클레 내가지고 뭐 뚫으려고 시도하는 게 좀 낭비죠. 네, 저도 바날이나 좀 하나 깔아주면서 그다음 치치로 옮길게요. 마치겠습니다. 이러면은 네, 주사위 4개 그대로 세이브한 상태에서 다음 턴 맞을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당장 일단 맞아줘도 되는 치치를 또 내놨기 때문에 여기서 주사위 좀 펑펑 써가지고 타르탈리아 활용을 할까 말까 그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오, 몰락한 마음까지. 다 모으네요, 여기다.
조금만 참아.
8 데미지. 이거 좀 아프게 맞았는데요. 이거 진짜 좀 아프게 맞아가지고 제가 순간 헉 하는 상황이긴 했는데, 자, 이거는 제가 무리해서 클레를 바꾸면은 상대가 또 다시 스킬 활용하면서 이게 갈 수 있긴 해. 여기서 나도 좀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주사위가 지금 12개가 있기 때문에 굳이 막 드립을 치면서 상대 주사위 빼는 행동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는 감록빛 꽃바다를 클레한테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빠른 행동으로 클레를 바꿔주겠습니다.
클레 등장.
그리고 아까 못 썼던 클레의 폭렬 불꽃을 여기서 좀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자, 융해 반응 일으키면서 자, 데미지 넣어놓고요. 상대가 지금은 클레한테 다 데미지를 주기가 좀 어려워요. 네, 좀 어렵습니다. 네. 상대도 이제 종류를 바꾸는 거고요. 자, 종류를 바꾸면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 것 같은데,
경천.
아, 여기서 소환물 깔아주면서 자, 데미지 주고요, 상대가. 자, 펑펑 선물 여기서 써주고요.
통통 폭탄.
자, 상대가 턴 종료를 할 텐데 저도 여기서는 이제 쾅쾅 불꽃 좀 써주면서 네, 데미지 좀 최대한 우겨 넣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화력 전개.
자, 데미지 최대 우겨 넣고요. 이거는 이제 또 상대가 지금 체력이 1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막타를 치는 게 좋겠네요. 자, 막타를 쳐주겠습니다.
꼴사나운 모습을 보여.
자, 막타를 쳐주고요. 오, 이게 나온다? 자, 지금 저 빅이 남아있거든요. 자, 바람의 기아 써주면서 또다시 펑펑. 자, 이러면 상대 타르탈리아까지 제가 또 잡아낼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됐습니다. 선중류를 누르는 순간 한 명의 기차가 잡아낼 거거든요. 타르탈리아를.
역시 내가 나서야겠네.
아, 잡았다. 아, 맞아. 융해 반응은 2데미지이기 때문에 잡아내죠. 아, 순간 착각했네. 자, 이러면은 일단 개체수도 2대1이고, 그리고 클레가 남기고간 이제 통통폭탄이 있기 때문에 그 통통폭탄을 믿고 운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심지어 쿠지라이 덕분에 내가 상대보다 마나 하나 더 많이 쓸 수 있어. 그것도 굉장히 크죠. 자, 여기서는 네, 깔끔하게 막타 치는 방법은 이제 얼음 공명 사용해주면서 네, 꽁꽁 젤리 사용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6데미지 넣으면서 오케이 GG. 야, 영광의 아레나 벌써 4승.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이것만 이기면은 이제 꼬맹이 덱으로 <laughs> 영광의 아레나 졸업할 수 있다고. 자, 일단은 주사위가 좀 이렇게 나왔는데, 아, 이게 클레 그 특성 카드가 너무 중요해서 그걸 찾아보고 싶거든요. 아, 못 찾았다. 치치 먼저.
저 왔어요.
아, 여기서 일단은 이게 나쁘지 않아, 주사위.
가라.
아, 이거 깔아주고. 아, 상대도 아마 이제 이번 턴에 좀 뭔가 좀 많은 걸 하기보다는 방랑자한테 뭐 많이 달아주고 넘어갈 것 같은데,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아, 여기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생겼어. 뭐냐면은 이게 방랑자 덱의 기본은 이렇게 이제 물 묻혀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턴 방랑자로 이제 계속해서 확산 반응 일으키면서 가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서 만약에 본인을 이렇게 배치한 다음에 하나를 이렇게 깔면은 나는 지금 이 4주사위 그대로 가져가면서 또 내가 선턴을 잡아버리기 때문에 이거 그냥 물 묻은 거 클레로 옮겨버리면 그만이거든? 그럼 상대는 손을 한 번 더 써야 돼. 상대를 굉장히 귀찮게 만들 수 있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 불주사위가 좀 많이 나줘야 되는데, 어우, 하나 나왔어. 억까고. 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만능 원수 주사위 두 개를 받아놔가지고 다행이야.
클레가 도와줄게.
자, 이러면 상대도 수중 하나 한 번 더 쓰고 움직여야 돼서 좀 뭐랄까 주사위 낭비하면서 이제 들어가게 돼요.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자, 여기서 내가 또 어떤 플레이 해줄 수 있냐? 한 번 더 드리블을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더 주사위가 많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여유고, 상대는 어차피 모나가 지금 있기 때문에 이 모나는 또 빠른 교체를 하지 않습니까?
역시 내가 나서야겠네.
근데 이 빠른 교체 때문에 교체를 하고 무조건 또 스킬을 써야 돼. 그렇죠. 그래서 상대가 지금 이렇게 또 주사위 낭비하면서 그냥 모나 <laughs> 공게이지 채운 데 써버렸고요.
클레가 도와줄게.
자, 이러면 제가 클레로 계속해서 극딜 넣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또 만들어줬죠. 지금 교관의 모자를 껴놔가지고 분명히 상대는 방랑자로 막 이제 때리고 때리면서 원소 주사위 벌고 싶었을 텐데 못 벌게 됐어요. <laughs> 근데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은 듯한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상대가 이제 방랑자로 갔다가 다시 모나로 돌아오는 이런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자, 이러면 일단 제가 통손폭탄의 특성카드 써주면서 자, 극딜 넣어주고요.
통통 폭탄!
심지어 이거 상대 다음 턴에 폐간장 무조건 터집니다. 이거 얼음 복면까지 쓰면서 좀 극딜을 박아놓는 느낌으로 가야 되나? 자, 펑펑 써주고 한 번 더 내 턴. 자, 또다시 펑펑 쓰면서 자, 모나 컷 해주고요.
주사는 끝.
자, 여기서 바람의 기합까지 쓰면서 최대한 극딜 넣어. 실수했지만은, 이 실수 맞거든요? 예, 솔직히 실수한 거 맞지만은 클레한테 자연스럽게 스틸 먹여주면서 주사위 하나 리필 받고요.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평타 하나 쳐놓고 <laughs> 이러면 넘어갈 수 있어. 실수했지만 이제 의도한 플레이인 척. <laughs> 자, 이거 좀 크게 실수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클레를 초반에 이득을 많이 봐놔가지고 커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야위 깔아주면서 상대도 슬슬 빌드업 준비하는데, 연고파이.
분노의 바람!
일단은 이건 쾅쾅 불고 써놔야죠. 네.
전부 터뜨릴 거야.
쾅쾅 불고 써놓고, 자, 이러면 상대가 이제 디오나 때려주면서 또 이렇게 확산을 계속해서 이제 일으킬 텐데, 상대가 지금 주사위가 많진 않네. 일단 뭐 디오나로 바꿔주면서
나한테 맡기라고.
상대 움직임 좀 볼까요? 아, 멧돼지 공주 쓰면서 주사위 어떻게든 또 하나 벌려고. 아, 도금된 꿈. 이러면 이제 평타로 치치를 때리게 될 텐데, 근데 저도 홍콩 젤리 쓰면서 상대 방랑자 잡아낼 수 있거든요. 어우, 아프다. 일단은 자, 방랑자 잡아야 돼요, 여기서. 아, 내가 패 갈 게 없어. 자, 일단은 자, 방랑자 잡아주고, 이제 유라랑 이제 1대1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유라랑 1대1이 좀 무섭긴 합니다.
모든 게 부질없군.
왜냐면 다 얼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디오나도 사실 얼려지는 순간 내가 아무것도 못할 수 있게 되거든?
그래서 이거를 좀 잘 봐야 돼요. 이게 유라한테 다 킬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무섭단 말이야. 내 생각에는 그냥 선종해가지고 예, 아나리나에 마나 하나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아, 내가 봤을 땐 상대가 마나 다 빠질 때까지 그냥 드립을 겁나 쳐야 돼. 어쩔 수 없다. 쓸 겁니다. 무조건. 얼음파도에 와류 쓰면서 데미지 넣어볼 거예요, 상대가. 연꽃파에 먹어주면서 도금된 꿈.
가루가 되어라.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구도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제가 클레를 바꿔주면은 상대한테 이제 완전 주도권을 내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치치로 나가야 되고요.
저 왔어요.
자, 이러면 상대는 이거 또 써야 하는데 이거 5데미지여가지고 이거 클레한테 써야 될 게 얘한테 빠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기분 나쁘거든요. 그래서 상대도 지금 이런 식으로 살짝 간보기용 그 평타를 친 거예요. 잡아주면 안 되니까. 자, 근데 상대가 이제 더 이상 뭐 없잖아요. 그래서 뭐 마나라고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클레 나가도 되는 상황이긴 해. 근데 저는 진짜 안전하기 위해서 여기서 소환말 깔아주겠습니다.
끝없는 환상.
왜냐면 상대가 이제 도금된 뭐 되돌리면서 마나 하나 또 벌고 그럴 수도 있거든. 이제 내가 이걸 상대한테 묻는 거야. 너 진짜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 맞지? 이런 식으로 제가 질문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는 지금 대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상대가 아무것도 없다는 게 확정이 났다.
클레가 도와줄게.
자, 이러면 이제 저도 클레로 바꾸고, 자, 극딜 해야죠. 네.
텅텅 튕겨라.
자, 또다시 자, 데미지 넣어주고, 아, 좀 더 때리고 싶은데 나도. 근데 더 때릴 게 없다. 왜냐면 이거 다음에 상대가 무조건 선턴이기 때문에 클레가 무조건 얼어버리겠죠. 제가 봤을 때는 치치 쪽을 내려놔야겠는데?
저와요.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이고, 이게 한 턴 빨리 나오지. 무조건 이번 턴에 승부가 납니다. 좋든 싫든 무조건 이번 턴에 모든 승부가 다 납니다.
요동치는 얼음 파도!
싫어.
자, 얼음파도 나왔고. 자, 여기서는 제가 클레가 나가면 안 돼. 차라리 디오나가 나가야 돼.
나한테 맡기라고?
디오나가 나가서 꽁꽁 젤리로 간보기 해줘야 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그렇지. 너 무조건 그거 있을 줄 알았다. 자, 이러면은 상대가 이번 턴에 몇 주사위를 쓸 수 있냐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내 생각보다 좀 상대가 쓸 수 있는 주사위가 좀 많은 것 같다? 서로 한방 싸움이겠는데 이거. 또 잡아내고.
눈이 안 떠져.
아, 이거 상대 그 유라 데미지 못 버틸 텐데.
일단 유라한테 데미지 몰아넣고, 자, 최대한 넣고. 근데 나한테는 아직 한 명의 기체가 있어. 이게 막타를 쳐주면 몰라요. 어쨌든 턴 종료를 하면은 먼저 턴 종료를 하면 이제 내 소환물이 먼저 터지기 때문에, 자, 턴 종료 누르면은, 자, 상대 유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자, 이러면 없어요. 자, 이러면 내가 먼저 막타 치면서 오케이 GG. 아, 이거지. 자, <laughs> 자, 성공했습니다. 네. 자, 클레 디오나 치치 덱으로 영광의 아레나 5승 도전. 자, 성공했고요. 여러분들도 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캐릭터를 좋아하신다면은 한 번쯤 시도해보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